안녕하십니까. 이번 히어로 여섯 번째 대회에 출전하게 된 남양첨산 무에타이의 김지웅입니다. 이번 상대 선수 김태규 선수에 대해서는 제가 선수를 특별히 뭐 알아보거나 하는 편은 아니라서 이번에 처음 찾아보게 되었는데, 전적도 좋고 실력도 괜찮고 나 들어가야 할 때 나와야 할 때 잘 아는 좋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뭐 이번에 질 거란 생각은 안 들고요. 뭐 가보면 알겠죠. 사실 몇 년 전에 제가 히어로 대회를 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가 한 사, 오 년쯤 전이었는데, 그때 뭐, 뭐 본의 아니게 반칙을 좀 하는 바람에 실격패를 하게 됐는데, 그때 이후로 계속 시합을 뛰고 실력을 늘려서 모든 면에서 더 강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때보다 훨씬 더 멋진 경기, 그리고 훌륭한 경기 펼쳐서 관중들이 다 만족할 수 있도록 그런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루코너 입장.
안녕하십니까. 통영 제이와이멀티짐 소속 김태규입니다. 이번에 김지웅 선수와 타이틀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전적도 많고 나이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지만 밀리지 않고 밀어붙여 승리하겠습니다.
저는 검색창에 킥복싱 선수를 검색했을 때 저의 이름이 가장 위에 나올 수 있도록 유명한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국내 입식 타격 시장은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며 선수들과 관련 단체들의 지속적인 노력과 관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어떤 시합을 위해 힘써주신 많은 히어로 관계자분들에게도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좋은 기회 주신 만큼 이번 히어로 시즌 식스에서 가장 화끈하고 재밌고 즐거운 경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드 코너 입장!
Would you lay your life down? Would you give an arm or a leg? Are we gon' fight now? Cause baby, it's the world we're against. Is it our time now, right now? Or is it just me in the end? Is our future bright now? Tell me, is the dark seeping in? Are we alright now? Are we barely breathing again? Is it our time now, right now? Or is it just me in the end? Will you come running when I scream your name? The walls are out hunting and they're coming for me. Tell me, do I need to be my own hero? Will you come running? I need to know. An army of two, or am I all alone? Tell me, do I need to be my own hero? I don't know how I'm gonna do it, but I'm gonna do it with or without you.
자, 오늘 메인 육 경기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 선수 시합입니다.
블루 코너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 이십일 전 십 승 십일 패 일본 에이씨에프 출전 남양주 삼산 김지웅!
자, 멀리 남양주에서 왔습니다. 남양주 삼산의 김지웅 선수.
아, 꾸준하게 경기를 뛰어낸 것 같습니다.
레드 코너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나이에, 나이를 보니까.
십이 전 구 승 삼 패 오 케이오 타스 십사 이순신 장군배 한일 국가 대항전 우승 제이와이 멀티짐 통영 김태규!
네. 서른다섯 살에 시합을 뛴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겁니다. 체중 관리를 잘했다는 거죠, 체력 관리를. 케이비의 제이와이멀티짐 김태규 스물세 살의 선수입니다.
본 경기는 타이틀 매치 경기이므로 삼 분 오 라운드로 진행됩니다. 김해시 무에타이협회 김은태 부회장님께서 챔피언 벨트와 타이틀 매치 선언을 하시겠습니다.
본 경기의 주심에는 이청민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십이 전 구 승의 홍코너 김태규 선수, 이십일 전 십 승의 청코너 김지웅 선수입니다. 확실히 뭐 몸이 좋습니다. 서른다섯 살이지만. 자, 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바로 로우킥을 주고 있는 김지웅 선수.
아, 시작하자마자.
자, 김태규 선수.
아,
아, 두 선수 다 빠짐없이 그냥 몰아칩니다.
아, 난타전입니다.
아, 오른손 조심해야 됩니다. 오른손.
체중이 실리는데요. 김태규 선수 오른손.
네. 아, 보란 듯이 맞받아치고 있는 김지웅 선수. 약간 뻣뻣한 면이 있지 않나 싶은데도 김지웅 선수가 맷집이 좋습니다.
네. 네네.
그래도 계속 전진하면서 압박하는 스타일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김태규 선수는 단타에서 끝을 내면 안 됩니다.
네.
네. 무조건 킥으로 연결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스피드나 연타 능력은 김태규 선수가 좋고, 청코너 김지웅 선수는 무던하게 앞으로 전진하면서 예, 예, 투박하게 치는 스타일입니다.
네.
자, 오른손 크게 노려봤던 김태규 선수.
아, 가드가.
김지웅 선수 가드를 조금 했으면 합니다.
네.
네. 계속 안면을 계속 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네요. 안면을 많이 내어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왼손.
네.
자,
김태규 선수는 저것만 보고 있다가 하나씩 툭툭 건드려줘도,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김태규 선수가 잘 보네요, 보니까.
네.
네. 훅 어퍼.
펀치도 조금 강하게 쳐도 될 것 같은데, 아마 뭐 일 라운드라서 아마 탐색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네, 킥 위주의 공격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서로 주고받았어요. 네.
김태규 선수. 자, 왼쪽 다리가 빨갛게 물들고 있는 김지웅 선수.
김지웅 선수가 움직임은 좋은데 그렇다 할 유효타가 막 나지는 않네요.
네, 뭐 일 라운드 탐색이라 생각을 하고 이 라운드부터는 좀 강하게 들어오지 않을까, 네, 예상됩니다.
세컨에서 요구하는 게 많습니다, 지금 통영팀.
네. <laughs> 김태규 선수가 조금 더 펀치로도 압박을 해주면 효과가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압박형 스타일의 청코너 김지웅 선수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김태규 선수가 한 방에 있는 선수 같은데, 네, 스트레이트가 쭉쭉 잘 뻗어갑니다.
네. 자,
아, 콤비 좋습니다.
전형적인 제이와이짐 선수들의 스타일입니다.
<laughs> 네.
네. 깔끔한 컨비에서 로우 킥 공격.
거의 기본에 엄청 충실하다고 봐야 됩니다.
아, 그런데, 아.
저희 때도 그랬습니다. <laughs>
자, 김지웅 선수 로우 킥 데미지가 있나요, 이제? 조금 신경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저 왼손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김지웅 선수. 이제 좀 더. 김지웅 선수는 뭐 아까처럼 압박하는, 아, 로우 블로우가.
김지웅 선수는 아까처럼 조금 압박형으로 계속 전진을 해야 됩니다. 지금 로우 데미지도 있기 때문에 압박을 해야 조금 데미지가 들어갈 겁니다.
보통 한 경기에 이렇게 로우 블로우가 얼마, 얼마만큼 나옵니까?
뭐 예전에도 많은, 많이 나온 경기를 봤는데, 어, 뭐 오늘 유독 또 많이 나오네요.
충분한 휴식 가지겠습니다.
아, 선수의 사기가 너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아까 김태규 선수의 잽, 훅, 미들이 연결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김태규 선수의 저 왼손에 김지웅 선수가 현혹이 되면 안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오른손 스트레이트나 로우 킥이 날라오기 때문에, 예, 왼손에 현혹되지 말고 가, 자기 스타일대로 압박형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김태규 선수는 반대로 한번 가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킥을 먼저 주고 손이 지금 계속 내려오거든요.
음, 네.
김지웅 선수가. 예, 킥을 하나 주고 그러고 나서 손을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김지웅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마 무릎 공격으로 로우 블로우를 맞아서 데미지가 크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선수 시합 재개되었습니다. 아직 통증이 있어 보이죠?
네.
<laughs>
아, 쉽지 않습니다. 회복하는 게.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저렇게 가야 됩니다.
저렇게.
김지웅 선수가 지금 할 수 있는 해법은 저 수밖에 없습니다. 저 왼손 할 때 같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맞불을 놔줘야 되, 되죠.
네.
아, 간간히 나오는 저 김태규 선수의 하이킥 조심해야 됩니다.
아,
자, 다시 로우.
네, 킥을 주고 들어가야죠.
네, 맞습니다.
네.
다시 빠지면 저렇게 로우가 마지막에 맞게 돼 있습니다. 빠지지 말고 김지웅 선수는 손으로 밀어도 되니까 압박을 시켜줘야 됩니다.
아, 안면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요, 지금.
네.
양 선수 다 펀치의 파워가 조금 아쉬운, 네, 그런 경기입니다.
네.
굉장히 위험한 클린치를 시켰는데도 양 선수 다, 다 버티고 있죠, 아무래도. 뭐 의외로 눈이 굉장히 좀 김태규 선수 잘 보고 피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도 위험했죠.
아, 위험했습니다, 금방. 네.
자, 하이킥을 좀 노리는 모습이 보입니다, 김태규 선수.
네. 상대 가드가 내려올 때, 네, 노리고 있네요.
네. 그래도 김지웅 선수가 베이스가 무에타이다 보니 가드가 높은 게 그래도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Second out, second out, second out. Red second out. Round three.
자, 라스트 라운드. 아, 타이틀 매치 오 라운드로 진행이 되죠. 자, 삼 라운드 중반에 접어들었습니다.
네, 삼 라운드.
자, 이번에도 잘 맞았는데 조금 파워적인 부분이 아쉽습니다.
아.
아, 네, 적극적으로 이제 중반에 접어들면서 공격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김태규 선수가 이제 적극적으로, 네.
또, 아, 확실히 왼발 하이킥을 많이 노리고 있습니다.
Dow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Game out.
자, 이번 경기는 삼 라운드, 네, 무릎에 의한 케이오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자, 김지웅 선수가 큰 부상 없이 회복을 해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신 김지웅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Is our future bright now? Tell me, is the dark seeping in? Are we alright now? Are we barely breathing again? Is it our time now, right now? Or is it just me in the end? Will you come running when I scream your name? The walls are out running and they're coming for me. Tell me, do I
본 경기의 시상에는 김해시 무에타이협회 김은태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홍코너 김태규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구태원 선수 빼고는 정말 홍코너가 다 승리를 챙겨가고 있습니다.
저 챔피언 벨트를 받을 때 느낌이 어떨까요?
받으신 분 어떻습니까? 자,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어, 그때는 고등학교 때 저도 챔피언 벨트를 땄는데 이게 뭐 감흥이 없더라고요, 그게.
<laughs> 너무 힘들어서 그런가요?
<laughs>
인증서 히어로 챔피언 통영 제이와이 멀티짐 김태규.
처음에 딱 받고, 아, 이게 진짜 금인지 아닌지 그거부터 확인을 했던 것 같아요.
위 선수는 김해시 무에타이 협회장배 전국 무에타이 대회
다시 회수하길래 뭐 그런가 보다. <laughs>
네.
히어로 육 주니어 웰터급 타이틀 매치에 출전하여 우승하였으므로 히어로 챔피언임을
그동안 고생했던 게 뭐 다 생각나지 않을까요? 그죠?
맞습니다. 항상 경기가
인증합니다.
모든 선수가 저 챔피언이
이천이십사
끝나고 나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년 삼월 이십삼 일 히어로 대표 최종윤.
어, 지금 뭐 애매한 상황이라 이게 뭐 다음에 리벤지를 한번 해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최노장 아닙니까? 최노장.
<laughs>
그중에 아까 안 그래도 그 생각을 한번 했거든요.
아, 네.
내년에 히어로 <laughs> 세븐을 할 때, 어, 오프닝 경기로 해서 그냥 기본 경기 한번 해보면 어떨까.
네, 아, 아, 그러기 위해는 챔피언이라서 그러기에는, 네.
Will you come running when I scream your name? The walls are out running and they're coming for me. Tell me, do I need to be my own hero?
Will you come running? I need to know. An army of two or am I all alone? Tell me, do
주니어 웰터급 챔피언 김태규 선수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통영 제이와이멀티짐 소속 김태규입니다. 아직 저는 타이틀전을 할 수 있는 실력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저희 대표님께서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증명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사회자를 보고 계신 정종일 관장님께 항상 사고만 치고 맨날 관장님께 스트레스만 드렸는데 이렇게 멋진 벨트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네, 감사합니다.